금요일 아침 모닝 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공유할 제품은 essential oil입니다. 자, 항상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essential oil은 꼭 쓰셔라 이렇게 제안드린 바입니다. 거의 매일같이 사용하고 있는데 만족도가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가격에 대한 또 만족도는 더 높고요. quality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또 리브굿을 알리는 데 있어서 다른 좋은 제품도 참 많지만 이 오일도 굉장히 탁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리브굿 essential oil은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총 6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레몬, 그 다음에 라벤더, 페퍼민트, tea tree, 그 다음에 frankincense, immunity 이렇게 6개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 종류가 이렇게 6가지만 있느냐? 예, 그렇지 않고요. 오일 종류는 수십 가지에 이릅니다. 뭐 타사의 이런 오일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가 있긴 한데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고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주 쓰는 것은 이 6가지로 거의 축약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6가지만 잘 사용해도 오일 좀 사용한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전혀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 essential oil 레몬입니다. 레몬. 이 6가지 중에서 맨 위에 있는 이 아이를 일컫겠네요. 우리 회원들에게 판매는 6가지를 한꺼번에 판매하는 세트 판매 당연히 가능하고요. 6가지 세트가 49.95달러입니다. 50달러가 안 되는 거죠. 6가지 종류를 50달러가 안 되는 가격에 판매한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고 어마어마한 갓성비입니다. 이 하나만 보더라도 굉장히 놀랍죠. 소비자 가격은 69.95달러입니다. 무려 20달러나 차이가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이렇게 8가지의 인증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 6가지 종류 한꺼번에 구매했을 때는 이렇게 되고요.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것은 이제 각 제품 낱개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처음 출시됐을 때는 6개 세트로만 판매가 됐었거든요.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아마 한 3, 4개월 전일 거예요. 낱개로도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essential oil 레몬입니다. 레몬. 자, 레몬의 가격은 회원가 7.95달러입니다.
저희가 살 수 있는 가격이 8달러가 안 되는 거죠. 정말 놀랍죠? 자, 원산지는 미국이고요. 여기서 원산지라 하면 이제 레몬을 일컫습니다. 제품은 다 이제 미국에서 만드는 거겠죠. 향은 상큼달큼 당연히 레몬 향이고요. 레몬 에센셜 오일의 순도는 순수 농축입니다. 순수 농축. 뭐가 없다? 예, 희석되지 않았다. 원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품질의 등급은 치료 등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추출법은 레몬 껍질에서 냉압착식을 사용합니다. 모든 레몬 오일은 냉압착식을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레몬 오일의 효능 두 단계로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틀에서 두 가지로. 첫 번째, 항균, 항바이러스. 별도의 설명을 드리지 않고 그냥 읽어만 드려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레몬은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가장 설명이 쉽게 되어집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자, 이렇게 되고요. 공기 중에 세균 제거라든가 감염 예방에 좋고요. 천연 소독제로서의 작용을 아주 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화도 촉진해서 복부 팽만감을 완화시켜주고 변비 완화라든가 또 면역력 강화를 증진시켜줍니다. 모든 레몬들이 공통적으로 기분을 좋게 하고 맑은 또 깨끗한 공기를 마실 권리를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한 공기를 마실 권리를 얻을 수 있다. 모든 에센셜 오일을 통해서. 또 이런 면역력 강화에 레몬이 좋기 때문에 우리 겨울철에 레몬 많이 먹잖아요. 레몬 차로 따뜻하게 해서 감기라든가 독감 시즌에 이렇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피부 항산화 작용도 있어서요. 멜라닌 형성, 우리 이렇게 피부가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멜라닌 생성을 억제시켜 주고요. 따라서 기미 잡티 억제시켜 주고 스트레스 완화에도 좋습니다. 모든 에센셜 오일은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진정 효과를 공통적으로 또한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사지 같은 거 받으러 갈 때 항상 이런 오일들 사용하잖아요. 집중력 향상이라든가 업무 또 공부 환경을 up 시켜주기 때문에 시험 기간에 있는 아이들이 있다면 은은하게 공부방을 좀 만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에센셜 오일의 효능 크게 두 번째, 역시 레몬답게 상쾌함을 주고 있고요. 이 상쾌한 기분을 통해서 분노라든가 과잉 행동을 좀 억제시켜주는 감정 완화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피부 마사지로 사용 시 피부에 죽은 세포를 없애주어서 혈색을 맑게 해줍니다. 셀룰라이트라고 아시죠? 이렇게 우리 허벅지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만져보면은 좀 튀어나온 어떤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이제 피하 지방의 섬유 과다로 인해서 발생한 그런 것들인데, 이게 결국은 이제 염증으로부터 이제 발현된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좀 완화시켜주고 낮춰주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레몬 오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혈액순환에도 아주 좋은 작용을 합니다. 활용법은 이렇습니다. 에센셜 오일 활용법은 레몬 오일 두세 방울을 샴푸나 컨디셔너에 추가해서 머리 감으실 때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러면 두피 건강에, 피부에도 좋으니까 두피 건강에도 좋겠죠. 두피 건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손톱 강화, 백선이라고 해서 이제 진균 피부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손톱을 강화시켜주는, 손톱 안 좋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이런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역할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가글링 할 때 구강 건강이라든가 구취 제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입안에 혹시 넣을 때는 물에 희석해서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아주 소량으로도, 매우 소량으로도 충분하다. 방 안에 스프레이로서 탈취라든가 이렇게 살균 작용에도 사용할 수가 있다. 물론 화장실 안에서의 디퓨저로서 활용하는 것 매우 적극 추천해 드리고요. 냄새를 제거할 수가 있겠죠. 세탁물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한두 방울, 세탁이니까 5방울에서 6방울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리브굿 에센셜 오일은 EVS Certified라고 하는 인증을 별도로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EVS 관련된 인증이 없어요. 하지만 분석 증명서, 품질 증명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인증을 별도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하는지 맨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라벤더입니다. 라벤더 좋아하시죠? 자, 라벤더는 이렇게 생긴 꽃이죠. 맞죠? 라벤더는 9.95달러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저렴하죠. 라벤더의 원산지는 불가리아고요. 향은 당연히 라벤더 허브향이고 역시 희석 없는 순수 원액이다 보시면 되고, 등급은 역시 치료 등급이고 라벤더 잎에서 꽃에서 수증기 증류를 통해서 추출을 하고 있습니다. 라벤더 에센셜 오일의 효능은 이와 같습니다. 2500년 전부터 사용되어 온 오일이 라벤더입니다.
고대 이집트 미라를 만들 때 또 귀족의 향수로 사용했었어요. 또 로마 사람들은 로마 귀족의 아로마 테라피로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아주 전통이 깊은 라벤더 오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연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천연 항산화제. 우리 항산화제는 굉장히 많이 들어봤죠? 항산화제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항균이라든가 진정 효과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항우울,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은 약으로도 또 좋은 영양제로도 해결할 수 있지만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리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아주 미량만 사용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미량만 사용해도 향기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공기 정화는 이루 말할 데 없고요. 모든 에센셜 오일은 공기를 정화하는데 공통적으로 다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라벤더 오일은 혈당을 낮추는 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지질대사가 아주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혈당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혈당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벌컥벌컥 <laughs> 마시면 큰일 납니다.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간이라든가 신장의 항산화 작용에도 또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이제 이 라벤더 오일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질의 산화를 방지하기 때문이죠. 자, 효능 두 번째, 기분 전환 스트레스 완화는 모든 에센셜 오일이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특별히 이 라벤더 오일을 통해서 편두통이라든가 항불안 효과, 천연 진정제로서의 역할을 우리가 정말 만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 사용하시면 깊은 숙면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라벤더 오일뿐만 아니라 이런 일반적인 에센셜 오일은 천연 진정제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신경계를 굉장히 좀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산후 우울증 완화라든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개선에도 아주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또 여기 또 나오네요. 기본적으로 에센셜 오일들은 항균이라든가 항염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균이라든가 곰팡이 퇴치라든가 이런 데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특히 라벤더 오일은 맞습니다. 상처 회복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호흡기 폐렴에 큰 도움을 또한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도움을 받고 있는 오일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떻게 사용하냐면 라벤더 오일은 잠들기 전에 디퓨저로서 사용하면 숙면을 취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5방울 정도 이렇게 물에 희석하거나 이렇게 해서 놔두면 오랫동안 향이 이렇게 유지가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편안하게 해줍니다. 또는 몸에 직접 바를 수도 있습니다. 귀 뒤라든가 관자놀이, 손목 접히는데 그런데 국소적으로 쭉 이렇게 문질러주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신경계라든가 뇌 기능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천연 향수로서 직접 흡입을 해도 됩니다. 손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이렇게 한 10cm라든가 이렇게 좀 떨어뜨린 상태에서 깊이 들어 마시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피부에 직접 당연히 가능하고요. 목욕할 때, 세면할 때, 세면할 때는 아주 작은 한 방울 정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목욕할 때 또는 족욕할 때도 이렇게 미용할 때 이렇게 같이 화장품과 함께 이렇게 희석해서 사용해도 아주 좋습니다. 휴식할 때 당연히 이렇게 좀 그냥 있는 것보다는 환경을 좀 이렇게 라벤더 향으로 쭉 도포한 후에 하면 더 깊은 휴식을 취할 수가 있겠죠. 요리할 때 아주 미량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EVS 저희 인증을 가지고 있다. 나중에 설명드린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는 페퍼민트입니다. 페퍼민트 너무 잘 아시죠? 역시 페퍼민트는 미국 원산지이고요. 페퍼민트를 이제 가지고 올 때 시원한 민트 향이죠. 민트니까, 페퍼민트니까 역시 희석 없는 원액이고요. 치료 등급입니다. 페퍼민트 잎에서 수증기 증류를 통해서 추출합니다. 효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을 얘기 안 했군요. 가격은 8.95달러입니다. 정말 저렴하죠. 어마어마합니다. 꼭 사셔서 미량으로 드시고 아니면 집안 전체에서 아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우리 페퍼민트는 고대 이집트에서 미라 제작 과정에 사용했다고 해요. 그리스 로마에서는 향신료로 오랫동안 사용했고요. 18세기 유럽에서는 식용차로 사용을 했고 중세 시대에는 약용 허브로 사용했습니다. 치아 관리라든가 소화를 잘 시켜주는 그런 약용 허브로서 현대에는 구강 위생이라든가 화장품 원료로서 페퍼민트 사용합니다. 위장 경련이라든가 복부 팽만감 완화에도 좋습니다. 고대부터 이렇게 소화에 좋다고 알려져서 활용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소화 불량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 증후군, 당연히 이렇게 소화와 관련된 부분이니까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비염 있으신 분들은 일반적인 모든 에센셜 오일이 비염을 이렇게 완화시키는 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그 과정이 조금 고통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뭐라 할까, 호전 반응으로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더 연하게 좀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반대로 즉각적으로 좀 도움을 더 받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비염 있으신 분들 중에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생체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호흡기 개선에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막힘 기관지는 그냥 바로 직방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틀에서의 효능, 두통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긴장성 두통, 곧 나의 면접 시간이야, 뭐 이런 것들, 곧 시험 시간이야, 이런 것들, 즉각적으로 이렇게 긴장이 생기는 그런 이렇게 찰나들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 페퍼민트 한번 경험하고 가시면 진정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근육통, 편두통이네요. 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관절통, 치통 완화에도 다 이게 뭐죠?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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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이죠. 맞죠? 통으로 시작하는 우리를 괴롭히는 녀석들의 진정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게 페퍼민트이다. 제가 이렇게 써놓긴 했는데 이게 뭔지 잊어버렸어요. 역시 이것도 다 뭐랑 관계가 있다? 진정 효과, 통증과 관계되어 있는 TRPMB 수용체를 자극해서 진정 효과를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증이 완화되면 당연히 어떻습니까? 집중력 높아지고 기억력 높아지고 스트레스하고 불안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작용으로 연결이 되겠네요. 뿐만 아니라 피부 가려움을 이렇게 낮추어 주기도 하고 입냄새 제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입냄새 나시는 분들은 자기가 입냄새 나는 걸 몰라요. 대부분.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알고 있어도 대화 중에 그걸 또 인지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혹시 내가 그렇다 그러면 잘 활용해 보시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감기 증상 완화, 모든 에센셜 오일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공통적인 특징들인데, 특히 이제 페퍼민트는 멘톨이죠, 멘톨. 멘톨이라고 하는 게 시원하게 해준 것들이죠. 이 멘톨은 칼슘 통로를 조절해서 근육 이완 효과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멘톨이 이런 기능을 갖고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자, 어떻게 사용하는지 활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퍼민트 활용은 부비동, 우리 코를 중심으로 한 그런 부비동이라고 하는 그런 곳에 5방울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서 쭉 이렇게 문질러 주면 눈에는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주의하셔야 되고요. 문질러 주시면 부비동 관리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거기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모든 에센셜 오일은 귀 뒤라든가 관자놀이, 그 다음에 목 뒤, 목 좀 자주 뭉치시는 분들 있죠. 목이나 어깨 자주 뭉치시는 분들은 같이 사시는 분에게 이렇게 좀 넉넉하게 발라서 쭉 마사지 하면서, 실제 마사지 하면서 하면 어떻습니까? 예, 피부를 통해서 이렇게 침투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고, 근육이 이완되고 실질적인 마사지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냄새 아까 얘기했었죠? 예, 입안에 한두 방울이 아니라 딱 한 방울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서 헹구시면 아주 좋은 상쾌한 입안을 유지할 수 있고, 그냥 떨어뜨리셔도 되고 물에다가 살짝 떨어뜨려서 그 물을 통해서 입안을 쭉 헹구시면 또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역시 족욕 시, 목욕 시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마사지용 당연히 가능하고요. 복부 마사지, 근육 마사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복부 마사지를 하게 되면 소화 개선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소화불량. 자, 그 다음에 근육 마사지는 당연히 전체적인 피로 회복 느낄 수가 있겠죠. EVS 인증을 별도로 가지고 있다. 페퍼민트 알아봤고요.